여러분 안녕하세요. 긴토끼입니다. 제가 이번에 그림 커미션을 받게 되었는데요. 근데 그림 실력이 좀 딸리는 것 같은 거예요. 제가 여태까지 총 오 년을 그림을 그려왔는데 아무래도 제가 열심히 그리지 않다 보니까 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발전 영상 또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그림 연습을 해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아마 재미가 없을 수도 있겠는데요. 재밌게 한번 찍어보도록 노력할게요. 브이로그랑 합쳐서 여태까지 제 그림들 과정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그림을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유튜브를 보고 그린 첫 그림입니다. 사실 옛날 그림이 별로 없는데 현타가 와서 다 버렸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패드 사고 처음으로 그린 거 이천이십 년도 이비스 one layer 썼던 시절에 그린 그림이고 거의 채티랑 그림을 동시에 시작했어요. 오 년 전에 채티 팬 아트를 그리고 싶어서 그림을 제대로 시작했고 일단 모작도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. 이 영상에 나오는 대부분 그림들은 다 모작이고요. 이때부터 반무테를 시작했고 그림체가 무섭다고 욕을 먹어서 그림체는 마음에 들었지만 빨리 바꿨던 기억이 있네요. 이때부터 그림체가 음, 생기기 시작했고요. 아 근데 틱톡에서 욕을 그대로 좀 많이 먹었던 그림입니다. 그래서 채색에 모든 걸 쏟아부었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무리 못 그려도 채색으로 커버하면 잘 그린 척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모든 걸 채색에 쏟아부었습니다. 채색에 여덟 시간 투자하니까 그림 칭찬을 받기 시작했고 뭔가 인정받는 기분이라 더 공들여서 그렸던 것 같아요. 그렇게 반무테 도전을 다시 했고 뭐 결과는 나쁘지 않았습니다. 커미션도 이때 처음 열어보고 네, 핀터라는 걸 또 알게 돼서 그런 감성을 되게 많이 좋아했던 모양이에요. 보정이랑 채색을 되게 잘하던 시기인데 이것저것 넣어보는 걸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렇게 원하는 포근포근한 느낌을 살리면서 그림체도 점점 잡혀가고 내 머릿속에 있는 걸 그림으로 담아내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이 당시에 사람은 안 그리고 무슨 도라에몽만 그려놔가지고 거의 일 년 동안 도라에몽만 그린 것 같거든요. 너무 못 그리는 것 같아서 다시 모작을 시작했어요. 이때 아이패드와 프로크리에이트를 둘 다 샀습니다. 하지만 편한 이비스로 다시 갈아탔고 여기서 긴토끼라는 캐릭터를 창조해요. 그렇게 다양한 도전만한 구상과 제가 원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실력까지 도달했습니다. 하루에 그림 하나 정도는 그렸지만 아직 실력이 부족하다. 그 외 다양한 드로잉북을 구매하면서 열심히 손그림 위주로 연습했습니다. 당시 쉬는 시간이든 수업 시간이든 공부 안 하고 그냥 그림 그렸어요. 그래서 학교에서는 진짜 완전 찐따 그림쟁이였지만 당시 내겐 공부보단 그림이었다. 뭐 이런 시절도 있었다.
나 돌아갈래! 네, 제 그림을 보셨는데 어떠셨나요? 열심히 그리던 시절도 있었고 아예 안 그리던 시절도 있었는데 지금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거든요. 그림 블로그를 할 것 같아요. 여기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